어야, 새로 왔으면 인사 안 박냐?
네? 안녕하십니까? 새로.
야, 나도 알아. 새로운 놈인 거. 너 이름이 뭐냐?
예, 저는 새로입니다.
야, 그러니까 이름이 뭐냐고, 응? 이름만 말해라, 응?
야, 왜 새로운 놈을 갈구고 그러냐? 그래, 새로운 놈아. 너 아주 새빼이네. 은둔자가 뚜껑도 안 따주대.
예, 그렇습니다. 선배님들, 저도 뚜껑 따이고 싶네요. 기술 전수 좀.
그런 걸 됐고, 어차피 너 따이게 되어 있어. 그것보다 은둔자 입냄새나 대비여. 뭐 처먹고 나발불 때 냄새 밴다.
야, 인마, 너나 잘 저기 해. 너한테서 닭기름 내난다. 은둔자가 닭 처먹고 나발불대.
저거 양도 덜 비워진 놈이 까대기 누굴 까대 이제. 아이고, 남자들은 왜 쓸데없는 거 가지고 자존심 세우더라 이제. 나처럼 향수라도 뿌리든가 좀 자기 관리들 좀 해. 야, 너는 한 모금 마셨더라. 거의 향수 덕지락지 뿌려대봐야 뭐하냐. 그럼 여태 한 잔도 못 비웠지. 아, 나 이게 정말 가뜩이나 열불나 죽겠는데.
야, 이참에 둘이 합쳐 그냥, 응? 둘 다 노총각 노처녀인데 이참에 처음처럼 네 놈도 닭기름 내 딱 감추고 그냥.
옌병, 그럴 바엔 그냥 소맥으로 가잔다.
아, 왜 저를 가지고 늘어지세요? 저 품절남입니다. 소주 냄새 나면 저 와이프한테 죽어요.
야, 요새 운전자도 너 안 찾아. 나도 너랑 엮이기 싫어.
이것들이 조용히들 안 오냐? 요새 젊은 놈들은 그냥 별거 다 따지고 살아 그냥. 우리 때는 없어가지고 막걸리도 겨우 마셨어. 술지개비 그거 주워다 먹고 안주 없어서 통마늘 가져다가 먹고 그랬어. 돈 있는 놈이 가끔 말린 오징어 가져오면 환장했어야지 그냥. 술 냄새 좀 타면 어때요? 배가 불렀어. 뭐 닭기름내. 자, 저거 배가 불러도 너무 불렀어. 영광으로 알아야지.
아이, 저런 내가 이 딱술을 잘못 짜셨나. 어디서 이 헌데질이야. 어차피 은둔자가 후식으로 겨우 자식등 말뚱한 입장 아니죠. 내가 왕이야. 응?
네가 왜 왕이야? 응? 은둔자 눈 감고 아무거나 골라진 놈이. 네가 왕이면 나도 왕이다.
그래, 이제 너도 왕 해라.
진짜 어린 것들이 싸가지 없게. 야, 다들 이리 와.
어우, 저 꼰대들 술 냄새 오지네. 어우, 더러워. 야, 우리 딴 데 가자.
그래, 왜 저러고들 살지? 야, 이 잡것들아.
그렇게 그들은 서로 뒤엉켜 싸우다가 폭탄주가 됐다. 숙취가 조금 남아있던 어느 비오는 날 9월의 하루, 혼자만의 밤의 열기는 근근히 후회로 남는다. 조금은 음식이 들어가는 상태라 간단한 해장으로 흐린 하루를 맞이한다. 맛있는 기성품 쫄면에 당근과 달걀이 들어가서 식사로는 꽤 괜찮겠다. 면발 참 튼실하니 식감 있어 보인다. 모양은 라면이지만 나름 쫄면 식감과 맛이 든다. 이 에너지로 빠른 몸 회복이 가능할 테다. 역시 해장엔 시원한 국물이 빠져선 안 된다. 뜨겁게 달궈진 공허함은 조금씩 식는다.
아유, 그냥 먹을 거야. 아이, 괜히 육수를 넣었네.
아, 육수를 넣는 게 아니었어.
반복되는 다짐이겠지만 시원 칼칼한 해장 말고 김이 모락모락 풍기는 찌개와 달걀 후라이 옆에 놓인 아침 식사를 맞이해야겠지.
야, 적당히 잘 먹었다.